아, 저희는 버스 투어를 잘 마쳤습니다. 이제 뭐 드럭스토어도 가고 돈키호테도 가고 쇼핑도 좀 하고 밥도 먹고 그렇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저녁이라 그런지 좀 한산하네 그래도. 중심으로 오니까 사람이 확 많아졌다. 아, 중심 가오니까 확실히 틀리네. 물이 틀리네, 물이 그냥. 아, 간판이.
You, you told me you loved me. What a goddamn lie. Goodbye. Won't waste no more time. Need to pour up a glass of heartbreak wine. When I'm feeling lost and lonely and I need someone to hold me, I could call you. Or drown in a bottle and pray I forget you.
아, 쇼핑이 끝났습니다. 아, 십육만 원 정도, 십육만 원.
네, 십육만 원.
쇼핑하는 데만 지금 시간을 두 시간 가까이 썼네.
두 시간.
저녁을 못 먹었습니다. 버스 투어 와가지고. 밥 먹으러 가자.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아무 때나 들어왔더니 뷔페입니다, 뷔페.
일본어.
<laughs> 고기 뷔페. 고기 뷔페인데 한국판 메뉴가 없어요. 다 이렇게 태블릿으로 일일이 시켜야 되는데 일본어를 한 개도 할 줄 모르는데 그냥 막 시키고 있습니다.
맛은 있다. 맛있다. 물어, 물어, 물어. 어렵.
와, 이거 왜 이렇게 어렵노? 아, 또 헤데이크 올라왔네. 아, 씨.
오.
젓갈 비빔밥.
이거 하깝다, 오빠.
오징어 젓갈에다가 밥 비벼 먹는 육수 봐라. 와, 씨.
음. 겠다.
잘 보고 눌러라.
뭐가 터치가 막 되는 것 같다.
한 삼십만 나오는 거 아이가? 또 한국어 패치가 안 됐네.
이건 뭐지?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만 삼천육백삼십 엔.
십삼만 원.
Cash. 카드. No? No, no. No, no라는데?
그렇게 안 된다고?
어, 안 된다는데?
그럼 카드로만 해야 돼?
카드, 카드. 안 남아있다.
응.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마지막 저녁을 했네.
응.
호텔 나왔다. 몇 시고? 열한 시 삼십팔 분. 오늘 오사카의 마지막 밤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킨류라멘. 어, 오더, 오더. Big, 이게 고기, 고기. 와, 억수로 진하네 국물이.
사골 육수인데, 완전.
마늘, 마늘이 들어가야지.
오사카 오면
면은
많이 들어간 갈랐다.
여기 김치는 우리나라 김치랑 좀 비슷하네. 아, 국물이 대박이네.
응.
어, 맞지? 엄청 진한 진짜 돼지국밥 사골 육수.
응.
킨류라멘 맛있습니다. 꼭 드셔보세요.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십팔 분.
오사카 오면 이치란 라면이랑 아까 우리 먹은 킨류라멘 그게 인기가 많은데 한국 사람들 입맛에는 차라리 킨류라멘이 맛있다더라고요. 진짜
어, 여기 있다. 여우신사. 배부르게 먹고 나서 아침 산책을 했다. 글리코상에게 아침 문안 인사도 드렸다. 아침 일찍 오니 사람이 없어서 마음껏 찍었다.
Kinda stressed out, don't know where my head's at.
돌아가는 길에 스타벅스에 들려서 모닝커피를 마셨다.
Feeling like I'm always trying to get up on the right track.
시간이 애매해서 딱히 갈 데가 없었다.
On the right track, feeling so lost. Can you help me find the right path?
커피 마시며 큐카드도 미리 작성했다. 이제 한국으로 돌아갈 준비를 한다. 뽑기다 뽑기. 반다이가 정품이잖아. 슈퍼마리오 있네.
마리오 나오게 해주세요. 마리오. 마리오. 마리오 이거. 뭐지? 마리오 나왔나? 어, 빨간색이다. 어, 마리오다!
아, 귀엽네.
<laughs>
귀엽네. 귀엽네, 귀엽네.
삼백 엔.
삼천 원. <laughs> 응.
됐다.
됐다.
호텔에 도착을 했어요. 좀 쉬었다가 이제 짐 챙겨서 나가야 됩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어? 뭐야 이거? 실사 마리오인데? 아니 원래 오늘도 날씨가 좀 흐림 아니었나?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나 뭐라고?
날씨 요정.
날씨 요정입니다.
오씨, 오씨, 오씨.
정신 차려라. <laughs> 자빠리 갈 뻔했어.
이박 삼일간의 짧은 여정을 마치고 난바역으로 향했다. 이틀 동안 빡세게 돌아다녔더니 구글지도 없이도 찾아갈 수 있었다. 오사카를 언제 다시 올지 모르겠지만 기회가 된다면 다시 한번 와보고 싶다.
For the door. Then cut to you, cross the room in your vintage Levi's. What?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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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면 된다. 구 번. 간사이 공항행 열한 시 오 분. 너무 빨리 왔습니다. 이십오 분 기다려야 되네. 아니 무슨 승강장에 의자가 한 개도 없냐. 청소하는 중이라니 좀 기다려달란다. 라피트 탑승했습니다. 출국 체크인 마쳤습니다. 이제 한국 갑니다. 빵이가 얼만데?
봐봐.
천팔십 엔. 하나에?
이렇게 돈을 딱 쓰네. 가자, 가자.
스고이.
와, 돈 진짜 딱 맞게 쓰고 가네.
와, 이번 저 끝에 있다. 보이도 안 한다, 씨. 너무 멀어가지고. 갑니다, 한국으로.
안녕, 아쉬워.
집으로 간다.
조금만 더 있고 싶은데, 안 돼?
아쉬운 우리의 이박 삼일간의 짧은 일본 여행이 끝이 났다. 처음 가는 일본 여행인데 무사히 잘 마친 것 같아서 다행이다. 사실 언어가 안 통해서 어려운 부분도 있었지만 그것 또한 여행의 재미의 일부분이라 생각한다. 우리가 언제 다시 일본 땅을 밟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십 년 안에는 다시 오지 않을까 생각한다. 유튜브를 시작하고 첫 해외 촬영을 해봤는데 너무 재밌었다. 그리고 우리의 소중한 추억을 영상으로 남길 수 있어서 행복하다. 영상 쪽으로는 일도 관심 없던 나였는데 촬영도 하고 편집을 해서 유튜브를 한다는 게 스스로에게 참 대견한 것 같다. 아직 많이 서툴지만 응원해주시는 분들 때문에 힘이 난다. 여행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해물찜을 먹었다. 역시 한국 음식이 세계 최고다. 준비된 일본 여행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